서울 영등포구 신길동 삼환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사용 승인되어 열한 개동 천백칠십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. 지하철 신림선 서울지방병무청역이 도보 오 분 거리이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. 주위는 아파트 단지, 학교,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된 지역입니다. 경매 물건은 백사 동 이십오 층 중 오 층 오백사 호 삼십삼 평형으로 대지권은 십이 점 사구 평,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오 평입니다. 감정가는 구억 구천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칠억 구천이백만 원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. 매매 시세는 구억 칠천만 원에서 십억 팔천만 원, 매물 호가는 십일억 원에서 십삼억 원이며 이십오 년 시월 십구 층 물건이 십일억 팔천만 원에 이십오 년 구월 십칠 층 물건이 십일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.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토지거래 허가제의 적용 예외이며 실거주 의무 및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.